건강을 위해 시작한 운동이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가? 건강한 아름다움의 상징 미스코리아와 함께하는 운동 처방 솔루션. 몸이 편한 골프 여덟 번째 손님. 사 차원 매력 덩어리 정화선. 엠씨 서경석과의 라운드를 통해 그동안 갈고 닦은 골프 실력을 선보인 그녀. 모두를 놀라게 했던 라운드. 그녀에게도 꼭 필요한 이 퍼센트가 있다. 자신도 몰랐던 나쁜 습관 버리기. 최혜영 프로의 원포인트 레슨과 권오윤 박사의 운동 처방. 오늘의 주인공을 위한 솔루션이 공개된다.
안녕하세요. 몸이 편한 골프의 서경석입니다. 태국 사왕 씨씨에서 미스코리아 출신 아마추어 골퍼분들과 함께하는 몸이 편한 골프. 아, 오늘 모실 분은 예, 무려 팔십육 년 미스코리아 선이시고요. 어, 오랜 동안 해외에서 생활하시다가 최근에 귀국하셔서 또 사업가로 어, 아주 맹활약 중이신 분입니다. 정화선 씨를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미스코리아 출신 해외파 사업가 사 차원 매력 덩어리 정화선.
아, 정말 믿겨지지 않습니다. 이 팔십육 년 미스코리아시라는 게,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어떻게 관리를 하셨어요?
아, 특별히 뭐 그런 건 없고 그냥 우월 유전자가 조금 우월 유전자가 조금 <laughs> 죄송합니다.
예. 음. 아, 그, 그럼 부모님도 상당히 건강하시고.
아니, 근데 특별히 사실은 관리하진 않아요.
아하.
예, 그런데 그냥 지금은 이제 좀 많이 어, 관리를 좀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아니에요. 그냥 나이 말씀 안 하시고 그냥 길, 길거리 지나가시면 이렇게 헌팅 당하시겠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예.
<laughs>
<laughs> 그, 저, 팔십육 년에 미스코리아 되셨고, 그동안 어떻게 지내신 거예요?
예. 어, 저희는 이제 저는 외국에서 생활을 했는데 어, 저희 아이가 딸아이가 이제 대학을 들어가서 이제 졸업반이에요.
음. 음. 벌써요? 아유, 예.
네네. 그래서 이제 이제 대학을 보스턴 쪽으로 가고 저는 이제 한국으로 들어와서 이제 자리를 잡으려고 노력 중이고 어, 하와이에서는 저도 방송 기자 활동을 한 오 년 정도 했었어요.
음흠. 아, 방송 생활 하셨군요.
네, 네, 네.
그, 미국에서는 왜 기자분들이 한인 방송 그러면 다 막 편집 다 하시고.
한인 방송. 예. 예, 방송 편집하고 취재 기자하고 멀티플레이로 해야 됐었어요.
아. 아우, 그러, 그러죠. 그럼 뭐 이런 카메라 조명 이런 것들이 그냥 익숙하시겠어요.
예, 제가 촬영했었어요. <laughs> 네네네.
그러, 그러시죠. 어쩐지 상당히 그, 느긋하세요.
아니, <laughs> 아, 아, 네.
자세도 거의 지금 저 사장님 자세. 아니, 아니요. 편하게, 편하게 계시면 되는데. 골프는 그럼 얼마나 치셨습니까?
저는 구력은 제가 이천 년도 시작은 했는데요.
음. 어휴, 십사 년.
공백이 한 거의 한 한 십 년 정도.
네.
<laughs> 그리고 네, 네, 그리고 한 본격적으로 친 거는 한 오 년?
<laughs> 십사 년 중에 십 년 공백. 오 년 정도.
네, 네.
네. 하지만 그 미국에서 골프를 주로 치셨을 거예요. 잘 치실 것 같은데.
예, 예, 예. 어, 그냥 많이 쳤어요.
핸디캡 여쭤봐도 될까요? 네.
핸디캡은 음, 그냥 팔십오에서 구십오 사이요?
와우!
잘 치면은
네. 그동안 오셨던 분들 대부분 다 백이라고 얘기하셨는데, 네.
그, 아, 그랬었어요.
어, 상당히 그 상위 골퍼를 오늘 맞이했습니다.
아, 실력이 보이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아유, 무슨 말이에요.
<laughs> 네.
편안하게 그냥 동생하고 라운드 한다고 생각하시고, 또 전, 전문가분들이 또 케어해 주실 거거든요.
아, 네, 네. 잘 부탁해요. 네.
네, 거기. 이 본의 아니게 외국 생활 하신 분이 저도 막, 막 나오는데요. 케어 뭐 이런 거 제가 잘 안 하는데.
<laughs> 아, 아.
몸이 편한 골프 여덟 번째 초대 손님 정화선. 해외파 아마추어 골퍼. 꾸준히 레슨을 받아온 그녀에게도 잘못된 습관이 있다. 그리고 그녀의 문제점을 파악하기 위해 나선 두 명의 전문가들. 매 눈으로 잘못된 스윙을 분석하는 프로골퍼 최혜영. 망가진 몸을 치료하는 미다스의 손 권호윤 박사. 나쁜 습관으로 엉망이 된 몸을 치료하기 위한 방법은 무엇일까? 몸이 편한 골프를 통해 전문가들의 처방전이 공개된다.
우!
좋았어!
Good shot!
어, 벙커 벗어났어요. 그러나, 야!
어, good shot.
안 돼!
Good shot.
아, 일로 쭉 갔었어야 되는데. 또 벙커 같은데요?
잘하셨어요.
가시죠. 네. 샤! <laughs> 어, 기가 막히신데요. 어, 최고예요, 최고.
거리는 많이 안 나간 것 같아요.
아유, 아유, 거리, 거리도 꽤 나갔고, 최고인데요, 뭐. 와!
감사합니다.
어, 역시 최고입니다. 야, 십사 년, 십사 년 구력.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일로, 일로 가시죠. 네, 어, 좋습니다.
정화선의 라운드를 보며 꼼꼼히 체크하는 전문가들. 날카로운 시선에 포착된 그녀의 잘못된 습관은 무엇일까?
아, 약간 오른쪽.
아, 짧구나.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오케이.
Three on 아무 지장 없어요.
약간 그쵸?
예.
치실 때.
너무 많이 받고, 거리도 짧고, 예.
예, 예, 예. 살짝. 예. 오!
어, 어, 아, 길다.
오! 제가 오랜만에 이게 벙커가 안 들어가니까 너무 흥분을 해가지고. 다 이렇죠 뭐, 아마추어들이.
너무 흥분하셨어요. <laughs> 예?
아마추어들이 다 그렇죠 뭐. 그리고 사실 저 선배님하고 저 보조 맞춰서 쓰리온으로 같이 입장하려고.
그러니까 우리 수연 화이팅.
네, 가시죠. 야, 네 이게
아, 머리가 너무 크다.
괜찮아요. Not bad. 스톱.
아, 너무, 예.
조금 때렸는데, 어우, 많이 굴러가네.
아, 너무, 이거 너무 이상하게 친 것 같아. 아, <laughs>
<laughs> 이게 요즘 풀이 좀 짧으니까 좀 부담되시죠, 이게.
어. <laughs> 예, 예, 이게 정직하잖아요, 이게.
여기가. 예.
일부러 이제 이렇게 하는 거가 그게 좀 심하게 된 것 같아요.
예.
또 하여튼 뭐 일부러라도 자꾸 이걸 써야 될 근육을 안 쓰고 맨날 이렇게 붙여놓으면은 나중에 이제 진짜 돌려야 될 근육의 힘이 자꾸 떨어지죠.
예. 예.
아, 나이스.
아이고. Not bad. Nice approach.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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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기가 막힙니다. 야, Good. 역시 잘 치시네요.
모자가 없으니까 마크가 없어.
거의 똑바로인데?
진짜 평평하다, 그죠?
네, 여기 라인은 거의 없는데 스피드가 조금.
빠를 것 같아.
아, 밀렸어, 밀렸어.
오,
밀렸어, 밀렸어. 아, 또 보기네, 또 보기.
또 보기.
야, 아이고.
나이스 보기.
감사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보기.
Thank you, thank you.
야, 잘했어요. 자! <laughs> 어, 기가 막히신데요. 오, 최고예요, 최고.
서경석도 인정한 실력.
나이스 어프로치.
깔끔한 마무리까지.
아, 기가 막힙니다. 야.
하지만 눈에 보일 정도로 잘못된 습관을 가지고 있던 그녀. 두 전문가가 찾은 그녀의 문제점이 공개된다.
몸이 편한 골프, 오늘은 팔십육 년 미스코리아 선 정화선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제가 감히 판단해 보건대 에, 현재까지 출연하신 미스코리아 아마추어 골퍼 중에 최고 실력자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아, 방금 그 어프로치 샷 이 붙인 건 정말 놀라웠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하지만, 네, 하지만, 네, 네, 지금까지 좀 기뻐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laughs>
이제 아주 신랄한 비판이 들어올 겁니다. 최혜영 프로님, 권호민 박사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주 뭐 아주 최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두 분 보시기에는 그래도 뭔가 보이시죠?
매번 나올 때마다 다 최고다라고 <laughs> 얘기하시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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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는 알았어요. <laughs>
솔직히 한 두 번 했는데, 예, 그 중에 한 분이시죠.
네, 네. 근데 그 정화선님은 정말 체격도 좋으시고, 그다음에 이게 그 골프를 잘 치기 위한 조건이 쫙 되어 있기 때문에 워낙 이제 골프 스윙을 보면 아주 호쾌한 샷 이런 것들이 그냥 딱 그 시청자가 보시기에도 그렇고 저희 눈에도 그렇게 나오는데, 이제 연습 라운드보다 거리가 여기 실제 했을 때 조금 거리가 줄어져 있었어요.
네.
근데 혹시 이제 거리가 계속 줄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우리 박사님과 같이 했습니다. 예, 예. 왜 그러냐 하는 것은 이제 권 박사님이 이게 보시고 진단이 되어 있으니까 말씀 한번 들어보시죠.
네, 그, 어, 이렇게 백스윙 하실 때 여기가 굉장히 부자연스러우세요.
네.
음, 여기 부자연스러우시고,
예.
음.
그 다음에 이제, 아, 우리가 이걸 조절할 때에 이렇게 돌리는 힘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뭐 아시겠지만 회전 건개라고 여기 관절을 돌려주는 근육이 있거든요. 이제 이런 근육이 강한 사람들이 아, 이쪽 오른팔 조절을 잘 하는데, 약간 거기에 어떤 좀 문제가 있으면은 이, 아, 백스윙 할 때에 오른팔에 어떤 그 안 좋은 그림이 보여요.
음.
음.
이렇게 여러분 다 베개 있잖아요.
예, 예.
베개 올려 놓으시고 바-, 바닥에 놓으시고 명치가 한 요만큼 오셔야 돼요.
아하.
음.
명치가 이렇게 오게 엎드리시면 돼요. 자, 엎드려 보세요. 네? 와, 길으시니까 이만큼 오셔야 되겠다. 네. 자, 명치가 좀 앞으로 가시고, 네, 조금만 더 올라가세요. 자, 자, 올리시고, 그 다음에 턱을, 턱을 이렇게 들지 마시고 이렇게 일자로 딱 당기셔야 돼요. 당기시고, 내 팔을 L자를 만드셔야 돼요. L자.
음.
이렇게 L자를 만들고 계세요. 처음에는.
음.
이렇게, 자, L자가 딱 되셔야 돼요. 이렇게, 이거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유지하고 있는 것도 운동이에요. 있다 보면 이제 힘이 좀 잘 떨어져요. 이렇게 떨어지시면 이쪽은 다르죠?
어. 예, 예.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유지하는 것만 해도 자꾸 하셔야 돼요.
음.
유지하세요. 아, 유지하고 계세요.
음.
이게, 이게 잘 또 떨어져요. 이렇게. <laughs> 잘 떨어지시면 나중에 이제 운동하실 때는 이걸 들어보세요.
음. 아, 물병을.
물병. 네, 물병을 들고, 자, 이렇게 딱 유지하세요. 아, 여기 들으셔야 돼요. 자, 자, 유지하고 있으세요.
음.
시작. 힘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놓고 유지하는 거를 자꾸 너, 너무 힘들죠?
아우, 힘들어.
응? 이게 자꾸 떨어지시죠?
어,
<laughs> 그래서, 어, 이렇게 힘주면 살짝 오그렸다가 다시 또 L자로 가서 유지하고, 이제 잘 되면 허리
아우, 허리가 땡겨. 네.
음.
천천히 올라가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L자.
오.
가만히 더 힘들죠? 막 떨어지죠?
아, 오른쪽 약하네.
음.
예, 이렇게. 그래서 이제 우리 이제, 아, 정화수님은 지금은 무게 들고 할 능력이 안 되시는 분이에요.
네.
아하.
오.
그러니까 그것도 안 되니까 그냥 자세만 유지하고, 자세 유지하는 게 삼십 초가 잘 되면 그때부터 물병을 들고 서서히 운동을
그냥.
음.
하셔서 이쪽과 이쪽의 균형을 빨리 맞춰주시는 게 이쪽 어깨의 부상을
네. 음.
즉각.
미리 막고, 또 골프할 때도 이 턴이나 이런 게 좋으실, 좋아질 수도 있어요.
음. 아, 네.
권호윤 박사가 제안하는 어깨 강화 운동. 바닥에 베개를 깔고 엎드린다. 양팔을 벌려 L자로 만든다. 양팔의 균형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중심을 잡는다. 자세를 유지하며 반복한다.
제가 이제, 예, 그 정화선님께서 이제 계속 연습하시던 동작을 이제 보게 되는데요. 이제 백스윙을 할 때 편안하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예, 채를 들어 올려서, 어, 백스윙 top으로 갔을 때 보통 일반 아마추어 여러분들이 보면은 이렇게 왼손목이 이렇게 꺾이는 걸 굉장히 많이 걱정을 해요. 이렇게 왼손목이 이렇게 많이 꺾지, 꺾이는 게, 예, 왜 걱정이 되냐면 백스윙 top에서 클럽 페이스가, 클럽 페이스가 굉장히 많이 오픈이 돼요. 이렇게 오픈이 된 상태가 되면, 어, 임팩트를 올 때 이제 클럽 페이스가 열려서 오른쪽으로 공이 가게 돼요. 그래서 정화선님 같은 경우에 이제 계속적으로 스윙을 이제 연습할 때 여기를 꺾이지 않게 하려고 이렇게 피게 되면, 이렇게 피게 되면은 클럽 페이스가 조금, 어, 이제 하늘 쪽으로 보면서, 어, 스퀘어, 즉 방향성은 좋아져요. 방향성은. 예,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뭐냐? 오른쪽 팔꿈치가 이렇게 탁 움츠러들면서 채에 이 높낮이, 그리고, 에, 그 다음에 궤도, 거리, 이게 전부 이렇게, 에, 약화되고 작아집니다. 그래서 팔꿈치를 여기를 피게 되면은 점점 이제 백스윙에 가는 길과 높이가 점점 낮아지면서 방향성은 좋은데 거리가 줄게 되는 게 이게 문제예요. 네.
그래서 백스윙을 하면서 그걸 그냥 자연스럽게 떨어뜨리면서 가세요. 일부러 붙이지 말고. 예. 지금 굉장히 늦게 떨어졌는데, 왜냐하면 항상, 항상 이제 이걸 붙이면서 가는 게 습관적으로 좀 되어 있다 보니까 떨어지는 게 더 힘들죠.
네, 떨어지는 게 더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물병은 더 떨어뜨리기가 쉬운데, 어, 자기 헤드 커버는 더 떨어뜨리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자기 그 헤드 커버를 끼고 여기다가 끼고 이것이 떨어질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오른팔이 편안하게 공간을 확보하면서 스윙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조금 어색하게 내가 일부러 여기를 피면서 여기를 피면서 이렇게 가려고 억지를 하다 보니까 여기에 공간이 부족하고 이게 팔꿈치가 붙여서서 백스윙이 되기 때문에 이제 어, 점점 더 그 거리가 안 나고 문제성이 사실 생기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그냥 지금까지 편안하게 했던 옛날 방식으로, 편안하게 했던 방식으로 한번 백스윙을 시원하게 한번 오른팔을 펼쳐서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예.
오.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오른팔이 편안해지면서, 오른팔이 훨씬 더 편안해지면서 이 공간을 확보해서 백스윙을 가면 다운스윙도 자동적으로 고쳐지게 돼요.
음, 오.
왜냐면 이 공간이 있기 때문에 내려올 때 이렇게 붙여서 내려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백스윙 때, 백스윙 때 이걸 붙여서 가는 게 아니라 다운스윙 때 이걸 붙여서 가야 된다는 걸 시청자 여러분들도 좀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른팔과 몸 사이에 공간이 만들어져야 올바른 백스윙을 할 수 있다. 백스윙 자세만 고쳤을 뿐인데 완벽한 자세를 갖추게 된 것은 기본. 비거리까지 늘어나는 효과를 맛본 정화선.
몸이 편한 골프, 오늘은 팔십육 년 미스코리아선 정화선 씨와 함께 했습니다. 어떠세요?
네, 저 연, 연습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어, 많이 좀 도움이 되신 것 같으세요?
<laughs> 네, 네, 네. 네, 네. 연습할 거리가 생겼어요.
아, <laughs> 어, 예, 대단한 자신감이시고, 제가 살짝 여쭤봤더니 저는 싱글 다녀오신 줄 알았거든요.
더 이상 연습할 게 없었는데
베스트가 지금까지 팔십이, 이제 곧 칠십 대로 들어가실 것 같습니다.
팔십이? 네. 들어갈 거예요. 네.
특히 오늘 레슨에서는 정말 특이했던 게 보통 이쪽을, 그,
해서 오른쪽에 넣고 이제 연습을 보통 시키잖아요.
예? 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놓는 건 절대 안 하고요.
음.
차라리 이제 왼팔 그 겨드랑이하고 이렇게 끼워서 이게 떨어지지 않게 백스윙도 가고 다운스윙 때도 이게 떨어지지 않게 가는 거를 연습을 시켜요.
아하.
저는 반대로 하는 거죠.
아.
<laughs>
아, 우리 최프로님만의 그 독특한 레슨. 이, 낄 거면 차라리 여길 껴라.
예, 껴서 떨어지지 않게.
여기는 꼈으면 떨어뜨려라.
네, 네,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몸이 편한 골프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